그 아디다스 코리아는 이천이십이 년에 퓨처 파트너스 정책이라고 하는 일종의 구조조정 계획을 발표했죠.
네, 그렇습니다.
그 발표 전에 그 임원께서 점주협의회와 대화 과정에서 강제적으로 구조조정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라고 얘기했다고 해요. 그렇게 이야기한 사실 확인이 됩니까?
지금 그 얘기는 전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
또 이천십칠 년부터 최근까지 아디다스 코리아는 약 삼십팔 개 지점에 대한 매장의 리뉴얼과 신규 오픈이 있었죠.
정확하게 제가 지금 기억은 안 하지만 이 지금 이 숫자를 보니까 뭐 대략 이 정도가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증인께서는 나이키 코리아 사장도 하셨다고 하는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그때도 이와 비슷한 지점 구조조정을 했다는 얘기가 있어요. 맞습니까?
네, 그 전에도 이런 구조조정도 했습니다.
그 나이키 코리아 같은 경우에 그 과정에서 대구와 제주의 점주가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고 해서 어, 상당히 이 가슴 아픈 일로 보이는데, 그러면서 보면 어떻게 보면 구조조정 전문가로서 아디다스 코리아 사장이 된 건 아닌가요?
저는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었습니다만 그 중에 하나가 이런 구조조정 이 질문들이 있었고, 근데 그 외에 한국에서 몇 년 동안 이렇게 오래 살았고 나이키 대표로 육 년 동안 있었기 때문에 그런 다른 경험을 어, 아디다스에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아디다스로 오게 된 거 아닌가 싶습니다.
예, 우리 저 김정중 점주협의회 회장님이시죠? 예, 참고인으로 나오셨는데요.
네.
방금 그 피터 곽 대표의 발언 중에 정정하실 수 있, 있는 게 있으면 정정해 주시고, 그리고 아울러서 그 아디다스 코리아 그 점주들이 겪게 된 그 부당한 사례에 대해서 좀 증언해 주십시오.
네, 아디다스 점주협의회장 김정중입니다. 지금 우리 피터 곽 사장님께서 아까 말씀하신 이제 온라인몰을 가져가면서 더 이상의 구조조정은 없다는 얘기는 피터 곽 사장님과 같이 어, 영업부를 수장을 맡고 계신 안병두 본부장이라고 있습니다. 그분이 이제 저희하고 어, 계속 지속적으로 해왔던 얘기고요. 피터 곽 사장님은 이십일 년 구월에 오셔가지고 늦게 오셔가지고 오시자마자 삼 개월 뒤에 바로 저희한테 갱신 거절을 어, 지시하신 분이십니다. 어,
그 피터가 사장이 있을 때는 없었기 때문에 몰-, 모르지만 실제 그런 일이 있었다.
어, 그런 일이 있었고 저희한테는 지속적으로 회의 때마다 어, 구조조정에 대해서 없고 같이 가자, 상생하자는 말로써 이십 년까지도 어, 삼십팔 개 아까 리뉴얼 모델을 하면서도 같이 상생하자고 했기 때문에 저희가 본사를 믿고 투자를 하고 그렇게 지속적으로 이십 년도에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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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은 이제 구조 조정을 하기 위해서 영입됐다, 저는 이렇게 판단하겠습니다. 자, 피해 사례 좀 증언 좀 해주십시오.
아, 아, 협의회 우리 피터각 사장님은 저희 협의회와 이십일 년도 어, 첫 상견례에서 부임하고 상견례에서 자기는 구조조정 전문가다.
대표적인 사례만.
나이키에서도 그래왔고 아디다스도 그거를 위해서 왔다고 저희한테 분명히 협의해서 말씀을 했었습니다.
자, 이제는 좀 피해 사례에 대해서 좀 몇 가지 좀 간단하게 좀 예를 좀 들어주십시오.
저희 우선 피해, 피해 사례 세 가지만 우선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전국에서 코로나가 가장 극심하, 극심하여 외출 금지까지 내려졌던 구미 인동점은 매출 부진으로 인해서 입금이 밀리자 온갖 페널티로 인해 지금은 파산해서 힘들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파주 매장은 제품 사이즈도 공개하지 않고 금액 수량 협의도 없이 온갖 형태의 밀어내기와 주문하지도 않은 제품도 밀어내기로 보내왔으며 그로 인해 적자도 벗어나지 못했고 폐점에서 매장이 없는 상태일 때도 삼 개월간 상품을 공급하는 등으로 해서 피해가 가중되어 가족은 물론 부모, 형까지 파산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구로점은 이십이 년부터 수익성 나는 세 개의 매장을 모두 뺏어가고 그 대가로 준 세 개의 매장은 모두 적자로, 현재 적자로 빚만 늘어나고 있어 회복할 수 없는 상태가 돼서 본인은 물론 부모님, 처형까지도 현재 파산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아디다스 코리아는 코로나로 인해 수익이 나지 않는 이 년을 간신히 버텨온 점주들에게 이십이 년부터 본사 단독으로 온라인 스토어를 통해 가맹점들을 배제시켰습니다. 약 이십 퍼센트에 가까운 매출이 사라졌고 그로 인해 그다음부터 모든 점포들은 적자로 돌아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코로나 있기 전까지 본사를 믿고 리뉴얼을 하며 투자해온 점주들에게 본사는 집단 갱신 거절이라는 카드로서 저희 가맹점주의 팔십 퍼센트가 어, 메일을 받은 상태입니다. 이러한 불공정이 기업의 정책으로 용인되면 제이, 제삼의 아디다스 사태는 계속 일어나서 사회적 문제, 문제가 될 걸로 보입니다. 저희 가맹점주들의 지속적인 영업을 하면서 늘어난 부채를 갚아 나가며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집단 갱신 거절 문제와 온라인 판매에 대한 원상 복귀가 될 수 있도록 공정위와 국회의 극-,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 피터 곽 증인, 한국의 이 사태에 대해서 독일 아디다스 본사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저희가 듣고 있기로는 다른 나라에서는 이와 같은 문제가 없다. 유독 한국에서는 이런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얘기가 있는데 실제로 다른 나라도 이 비슷한 구조조정이 있는지 독일 본사는 이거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갖고 있는지 대답해 주십시오.
일단 독일 본사에서 어, 아디다스 코리아가 이런 구조조정을 하고 있는 거는 다 잘 알고 있습니다. 어, 왜 한국에서만 이런 일이 이런 있는지 잠깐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한국에서만 이런 대리점 구조 플러스 multi-brand 구조가 같이 동시에 있습니다.
어, 미국이나 유럽이나 거기는 멀티 매장만 거의 다 백 퍼센트이고요. 그리고 중국 같은 나라는 모노, 우리 브랜드 샵만 거의 다 백 퍼센트입니다. 한국에서만 두 가지가 동시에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좀 복잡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 운영하기가. 추가 설명을 드리자면은 지금 아디다스 코리아가 거의 한 육 년 전부터는 어, 우리 시장 마켓 쉐어가 점점 빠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지금 나이키 대비 우리가 한 반 정도 매출 금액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본사에서 생각하기에는 좀 시급한 어, 문제이고 이런 거를 최대한 우리가 당연히 점장들을 배려를 하면서 이런 구조조정이 좀 필요하다. 그래서 그게 이제 제일 크게 우리가 배려를 할- 해드릴 수 있는 게 첫 번째, 투명하게 우리가 어떻게 이 제도를 가져갈 건지, 그래서 그 설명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간, 지금 우리가 삼 년 이상 시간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년 이상 그 발표한 날에서 삼 년 이상 아직 아디다스 비즈니스를 할 수 있게끔 그만큼 갱신을 했습니다. 계약들이 일 년 갱신들이라서 우리가 두 번이나 갱신을 했습니다.
한마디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네.
아, 본사는 지금 삼 년이라는 충분한 시간을 줬다고 말합니다. 나가서 다른 브랜드로서의 전환이라든가 다른 생업에 대해서 찾아보라는 시간을 준 것 같습니다. 근데 집단 갱신거절 발표 후 인기 상품과 온라인은 직영점만 독식하면서 있는 실정입니다. 저희는 이, 이게 아디다스에서 팔고 있는 삼바라는 제품입니다. 인기 상품입니다. 이러한 인기 상품들은 현재 가맹점 자체에는 주지도 않고 본사 직영점 및 온라인몰에만 팔고 있습니다. 현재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저희는 계속 매달 적자를 보면서 지내오고 있습니다. 흑자를 내면서 나와야 수익이 나야 다른 탈출구를 찾을 수 있는데 적자를 보내고 있는 이런 현실에 저희가 그대로 아디다스를 갱신 거절당해서 그만둔다면 다 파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입니다. 그런 입장을 수없이 본사에 전했고 피터 각에게 원합니다. 지금 이러한 차등공급을 철회하고 갱신 거절임을 철회하고 온라인 스토어를 원상 복귀 시켜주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왜 아디다스 코리아는 이 판매점들하고 상생 협력이 잘 된 모범적인 회사였다고 했어요. 최근에 들어와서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에 대해서 아디다스 측에서 심각하게 고민하고 한국적 특수 상황에 맞는 그런 현실적인 대책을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검토해 보겠습니다.